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 드립니다. 저는 세가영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랑 함께 공부할 주제는 here you are, there you are, 그리고 here you go, there you go. 굉장히 발음하기에도 굉장히 비슷한 그런 표현들이죠. 이 표현들이 어느 상황에서 어떻게 다르게 쓰이는지를 알고 싶다고 하셨던 분들이 있어서 제가 그에 대한 좀 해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얘네들은 굉장히 여러 상황에서 쓰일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들부터 제가 우선 알려드리면 가장 흔하게 이제 볼 수 있는 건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뭔가 물건을 찾고 있다. 또는 꼭 만져지지 않는 물건이라도 상관없고요. 뭔가 며칠 전에 이제 만들었던 파일을 컴퓨터에서 막 찾을 거다라고 했을 때 막 찾고 있다가 어? 여기 있었잖아. 여기 있네. 이 정도의 의미일 때 here you are를 쓸 수가 있어요. 물론 이때 here you are도 쓸 수 있고 here it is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또는 there you are, there it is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다 여기 있네, 저기 있네 정도의 의미 차이인 거죠. 그리고 또 굉장히 이런 표현들이 흔하게 쓰이는 그런 상황은 물건을 건네주거나 내지는 어떤 물건이 어디에 있음을 보여줄 때도 here you are, there you are 또는 here you go, there you go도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쓰는 게 here you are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누구한테 이제 어떤 물건을 전해주면서 어, 여기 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here you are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좀 재밌는 거는 슈퍼마켓 같은 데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슈퍼마켓에서 뭐 내가 찾고 있는 아이템을 쉽게 발견할 수 없을 때 점원들한테 물어보잖아요. 그럼 점원들은 보통 아, 이거 저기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there you go나 here you go 이런 거를 많이 쓰더라고. go를 또 많이 쓰시더라고요. 어쨌든 물건을 건네줄 때 here you are 또는 여기 있음을 보여줄 때도 뭐 here you go, there you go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이 흔하게 이제 보시는 상황들에서 쓸 수 있는 here you are, there you are고요. 지금 이제부터 해드릴 거는 약간 특수한 상황들이 이제 세부적인 상황들이 나올 텐데 처음에는 there you go를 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re you go를 뭔가 격려하는 차원에서 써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수업 시간 세팅인데 교수님이 뭔가 어려운 것에 대한 설명을 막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똑똑한 학생은 어? 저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 되게 똑똑한 아이들도 있겠죠. 그 사람이 학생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Is that what you mentioned in the previous class? 그래서 이거 지난 시간에 교수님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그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을 때 교수님은 굉장히 그 학생 기특하겠죠. 그랬을 때 there you go. 응, 그거지. 뭐 그거 봐, 그거지. 이런 식으로 격려하는 느낌으로 쓸 수도 있고, 또는 제가 격려하는 표현 몇 가지를 알아봐요 하고 말하는 그 말하세에 올려놨던 거기에도 there you go가 나오는데, 누군가에게 내가 자전거 타는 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수영하는 법이라든지를 뭐 아이들이나 누구한테 가르쳐 줬어요. 근데 걔가 곧잘 따라하면서 나 이제 이거 할 수 있어, 이거 봐 이랬을 때 격려 차원에서 there you go, 응, 그거 봐, 할 수 있잖아 이런 느낌으로 격려하는 느낌으로 there you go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there you go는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좀 안 좋게도 쓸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안 좋게 쓸 수 있냐면 뭔가 상대방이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은 내가 썩 마음에 내키지 않거나 심지어는 좀 나를 짜증나게도 할 수 있는 행동인 거죠. 그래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계속 걔가 그걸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제 저희 아이가 둘이 있으면 이제 큰 애가 조금 이제 작은 아이를 골려주는 상황에서 막 말을 똑같이 따라하거나 흉내를 낸다거나 이랬을 때 동생이 이제 짜증이 완전 난 거죠. 그래서 Mom, brother is copying me 뭐 이런 식으로 오빠가 나 자꾸 따라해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그만해, 하지 마 라고 했는데 계속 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oh, there you go again. 또 하네, 또 해, 또 그러네 이런 느낌으로 there you go를 쓸 수도 있고요. 뭔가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꼭 한 친구가 뭔가 조금 되게 썰렁한 아재 개그를 즐기는데 근데 반응이 별로 이제 좀 안 좋겠죠. 그래서 그만해 이제 그랬는데도 계속 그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he keeps making a lame joke, but I feel little annoyed about it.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랬을 때도 oh my god, there you go again. 또 그러네, 또 그래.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를 안 좋거나 좀 내키지 않은 행동을 반복할 때 아휴, 또 그런다, 또 그래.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게 there you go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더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here we go 하고 here we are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조금 그림을 좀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다르게 생각하면 되냐면 here we go는 어떤 일이 있어요. 어떤 일의 가장 시작점에 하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here we are는 어떤 일이 다 진행이 되고 거의 끝 무렵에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here we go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뭔가 여행을 가요. 여행 가는데 운전대를 딱 잡고 자, 얘들아 이제 우리 가보자. 우리나라 말로 요새 가즈아라고 많이 표현하더라고요. Let's go 같은 의미로. 그럴 때 here we go 하실 수가 있는 거죠. Here we go 하실 수 있고 또는 꼭 여행이 아니더라도 내가 팀 프로젝트를 팀들이랑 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잘 해봅시다 라는 의미로 으쌰으쌰 하는 의미로 here we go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런데 here we are는 일의 거의 마지막, 종착역, 거의 끝 무렵에 할 수 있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예를 들어 아까 여행을 했었어요. 여행을 했는데 자, 힘들게 몇 시간 동안 운전을 하고 이제 여행지에 딱 도착해서 이제 멋진 풍경을 보면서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죠. 가족들한테 here we are. 우리 이제 드디어 도착했다. 다 왔다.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좋게 다 왔어. 다 마쳤어. 우리가 해냈어. 이런 식으로 here we are를 쓸 수도 있지만 here we are를 또 안 좋게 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하고 여자친구가 서로 만나고 헤어지고를 반복하는데 이젠 더 이상 안 되겠다. 우리는 이제 헤어져야 될 것 같아. 하는 순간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we've been trying really hard to get our relationship back on track. 그래서 우리가 예전처럼 관계를 좀 유지하려고 노력은 되게 많이 했잖아. 그치? But here we are. 그런데 이렇게 됐네. 이런 느낌일 때도 here we are를 쓸 수가 있어요. 끝이 별로 좋지는 않지만 그럴 때도 사용이 가능하죠. 또는 회사에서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좀 안 좋은 느낌으로 해본다면 뭔가 어떤 팀이 마케팅을 잘하려고 뭔가 strategy, 전략을 잘 짰어요. 그래서 our marketing strategy seemed working fine in the first quarter. 그래서 첫 분기에는 그래도 그 전략이 좀 잘 먹히는 것 같이 보였어요. 근데 in the second quarter, it showed a downturn in sales. 근데 2분기부터, 2, 4분기부터는 약간 세일 쪽에서, 판매 쪽에서 약간 부진함을, 하향세를 타고 있는 게 딱 보이는 거예요. And now here we are. 그러고 나서 우리 결국 이렇게 됐죠. 뭐 이런 식으로 here we are는 끝을 의미하는데 그걸 좋게도 우리 이제 해낸 거야, 여기 온 거야 이런 느낌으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이렇게 된 거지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here we go, here we are 뿐만 아니라 here you go, here you are, there you go, there you are 비슷비슷한 아이들이죠. 발음하기도 지금 굉장히 꼬이는데 그런 표현들을 어느 상황에서 어떻게 쓰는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